안녕하세요. 2025년 9월 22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은 당근을 솎아주고 있습니다. 조금 더 빨리 솎았어야 되는데 자꾸 미루다 보니까 조금 늦었습니다. 오늘 당근 솎아주는 것 언제 파종했고 또 어떻게 하면 발효율이 좋고 요 시기에 꼭 해야 될 이유가 뭐냐, 이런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엔 제가 7월 23일 날 당근을 1차 제가 파종을 했던 곳이고요. 여기서 저 가운데까지입니다. 그리고 이쪽 뒤쪽은 8월 1일인가 2일인가 제 기억이 아사마사마네요. 하여튼 8월 초에 제가 여기는 파종을 했습니다. 이쪽은 줄뿌림으로 했고, 이쪽은 제가 이제 파종하는 방법을 보여주기 위해서 전뿌림으로 이렇게 한 뼘 간격으로 씨앗을 몇 개씩 넣었는데요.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시기까지는 제가 솎아주기를 하지 않습니다. 그래 하다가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서가지고 빳빳하게 섰을 경우에 이제 이럴 때 제가 솎아주기를 합니다. 이럴 때 조금 늦은 감은 있네요. 늦은 감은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한 포기씩 남깁니다. 한 포기씩. 이렇게 두 포기씩 놔두면 이제 서로 간에 경쟁을 해가지고 이게 재미가 없어요. 근데 여기 조금 늦었어요. 이거보다 이제 그래 굵으면 뽑아보면 잘 안 뽑힙니다. 그래서 요거보다 조금 가늘 때가 사실 맞는데, 요쪽에 그 7월 23일 날 파종한 거는 조금 늦은 감이 있고요. 그리고 요쪽에 8월 초에 파종한 거는 이제 적당한 그런 그 솎아주기 시기입니다. 이렇게 지금 무성하게 자랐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이제 뽑다 보면요, 중간에 좀 실한 부분이 한 개 나옵니다. 이렇게 쪽쪽 꽂은 게 나오죠. 이런 거 요거 옮겨 심어도 됩니다. 근데 잔뿌리 좀 나서 그렇지, 혹시 파종이 좀 덜 돼가 잘 안 된 곳, 이런 곳은 옮겨 심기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제 뽑았다 보면 요중에 실한 게 나오죠. 그러면 얘를 남기고 이렇게 뽑아주면 됩니다. 아이고, 오늘 비행기가, 오늘 비행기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. 예, 이렇게 뽑아주면 요 부분은 끝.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많이 났잖아요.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약간 옆으로 누운 거 뽑고요. 그리고 이렇게 뽑다 보면 눈을 봐서 아, 요게 좀 그래도 실하구나 싶은 게 있어요. 그러면 얘는 전혀 뽑다 보면 나오죠. 얘가 좀 괜찮아요. 얘가 그러면 요 옆에 있는 걸 뽑습니다. 이렇게 조심조심 뽑다 보면 이렇게 옆에 한 폭이 남습니다. 그 남으면 얘를 옆에 좀 흙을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북주기식으로 잡아주고요. 이렇게 패스. 그리고 또 옆에도 가서 최소한 요 정도 공간은 두셔야 됩니다. 10cm나 아니면 최소한 8 내지 9cm 공간 두시고 고래 뽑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럼 여기는 요 공간 정도는 괜찮아요. 이렇게 그러면 얘는 놔두고 또 이쪽에도 또 공략을 합니다. 이렇게 뽑다 보면 요 녀석이 조금 그래도 그 중에서는 실하게 자라는구나 싶은 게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뽑고 얘를 뽑고, 그런데 옆에 또 더 실랑이한 게 있잖아요. 그럼 이런 경우는 다 뽑습니다. 그러면 얘를 남기고 또 통과. 이렇게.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기 한 포기, 여기 한 포기, 여기 한 포기, 여기 한 포기, 여기 한 포기 이렇게 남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좀 뽑아 주셔야지 이제 잘 굵습니다. 당근은요, 어릴 때는 진짜 이 가분수입니다. 지상부는 무성한데 지하부의 뿌리는요, 보시다시피 이렇습니다. 이게 요거 정도밖에 안 컸다고 싶어요. 그러나 이제 지금부터 이제 파종 후 두 달이 지나잖아요. 지금부터는 이제 지하부가 급성장을 합니다. 온도가 조금 떨어지면서 요 시기부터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부터는 이렇게 그 거리당 간격을 두고 이렇게 한 포기씩 놔두셔야 됩니다. 요 시기 잡아 주셔야지 이제 잘 굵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솎아주기를 하면 되고요. 그리고 솎아주면서 조금 굵은 이런 것들은 씻어가 먹어도 됩니다. 제가 예전에 그 북유럽 노르웨이를 갔더니 그쪽에는 이제 그 여름이 짧잖아요. 요런 거를 잘라 가지고 마트에서 판매를 하더라고요. 판매를 이제 봉지 담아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개, 뭐 20개씩 30개씩 담아 가지고 판매를 하는데, 사람들 제법 많이 사가더라고요. 우리는 대부분 다 버리는데 이거 상품성이 없다고 먹어도 관계 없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당근 좀 솎아주게 해가지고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 발아 잘 됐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하면 발아율 100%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당근은 너무 늦게 파종을 하면 나중에 굵기가 가늡니다. 그래서 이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늦어도 8월 5일까지는 당근 파종을 마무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7월 한 20일부터 시작해서 8월 5일 사이에 두 번 파종합니다. 7월 달에 파종한 거는 굵직굵직하고 그런 거 사부비미가서 굵은 그런 당근을 수확할 수 있고요. 8월 달에 파종한 거는 조금 그 중간 사이즈로 가늘지만은 좀 사각사각하고 연한 그런 당근을, 즉 생식으로 먹기에 아주 적당한 그런 당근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절반은 제가 8월 초에 파종을 했고, 요 절반은 제가 7월 23일에 파종을 한 겁니다. 이렇게 당근은 8월 10일 이후에 파종하면요, 추위 때문에 재미가 없어요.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두 달 큰 거거든요. 그나마 이게 좋은 굵은 거잖아요. 두 달 크는 게 이래요. 지금 오늘이 그 9월 22일이니까 두 달간 키운 겁니다. 이제 나도 이제 당근이다라고 이제 빠딱 섰어요. 계속 비만 오만 눕고 눕고 하다가 이렇게 바딱 섰는데, 이런 식으로 솎아주게 하면요. 제가 이거 먼저 좀 1분 솎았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제 금방 솎아서 막 이렇게 넘어진 것도 있지만 금방 빠딱빠딱 섭니다. 이렇게 이제 폭이랑 간격을 적당히 보시다시피 이렇게 적당히 간격 보이죠? 요 간격으로 이렇게, 요 간격으로 이렇게 제가 솎아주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당근 잘 자랍니다. 당근은 진짜 병도 별로 없고요. 참 진짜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예, 오늘 제가 이렇게 잠시 당근 솎아주기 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 늘 멋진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